네, 초밥을 한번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참치 해동할 물 조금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깻잎은 찬물, 그리고 다음에 이제 물이 좀 따뜻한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이 좀 따뜻해지면 어, 찬물을 한 컵 정도 넣고, 예, 그리고 소금 어, 한 작은 술 정도 넣습니다. 이제 참치가 일단 클 때는 이렇게 한 이십칠 도씨 물에 바닷물 염도, 염도 정도에서 이렇게 해동을 시켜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키친타올에 이렇게 싹 물기를 빼두겠습니다. 녹도록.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준비된 것은 여기 두시고, 그리고 이제 바로 초밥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초밥초는 식초 어, 세 개, 예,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설탕 두 개, 삼 대 이 대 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소금 한 스푼. 자, 이렇게 해서 설탕 소금이 녹을 정도만 살짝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믹싱볼도 준비해 주시고, 밥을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딱 비웁니다. 자, 일단 설탕 소금이 예, 녹을 정도만 되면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녹여야 됩니다. 네. 일단 밥이 뭉쳐져 있으면 이렇게 풀어주고요. 자, 설탕 소금이 녹을 정도 되면 이렇게 두고, 다음에 물을 하나 올립니다. 그 다음에 한 절반 정도 양으로 이렇게 초밥초를 뿌립니다. 그리고 뿌리고 난 다음에는 빨리 이렇게 이제 밥을 흔들어 가지고 뒤집어 줘야 돼요. 밥을 이런 식으로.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밥을 베듯이 베듯이 이렇게 골고루 풀어주면서 초밥을 이제 사람 체온까지 이렇게 식혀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젖은 면포는 이렇게 덮어뒀다가 또 중간에 또 이제 두세 번 이렇게 저어줍니다. 이런 데다가 지을 때다가 딱 이렇게 두고, 초밥은 만들기 위해서는 한 삼십 분 전에는 미리 만들어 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초밥이 이렇게 뭉쳐지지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생강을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생강을 일단 껍질을 벗기시고, 그리고 초생강을 만들 거라서 얇게 채 썰어 주면 됩니다. 얇게 편 썰어 줍니다. 편. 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물이 끓으면 약간의 소금을 넣고요. 예, 생강을 살짝 어, 데쳐주면 됩니다. 생강이 이제 투명해질 때까지 이렇게 데쳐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오디어 바로 새우를 이제 손질할 거거든요. 새우를 삶아야 되기 때문에 새우를 먼저, 자, 일단은 이렇게 내장을 빼고, 그리고 이쑤시개로 두, 둘째, 두 번째 마디에서 이렇게. 그리고 새우는 일단 껍질을 깐 다음에 에, 삶는 것보다도 삶고 나서 껍질 벗기는 게 훨씬 더 단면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를 이런 식으로 딱 잘라줍니다. 한번. 자, 일단 머리는 이렇게 폐기시킬 거고, 요것만 이제 사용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새우를 허리가 딱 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완전히 펴은 다음에 여기, 여기 머리 쪽에서 배 쪽을 향해서 이렇게 쫙 딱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예, 허리가 휘지 않도록, 그죠? 그 다음에 초생강이 투명해지면 찬물에다가 씻어줍니다.
자, 씻은 다음에 물기를 꼭 짜야 돼요. 그런 다음에 아까 남은 어, 이거 초밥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새우를 삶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쑤시개가 좀 길면은 좀 잘라야 되겠죠. 이렇게 새우가 익도록 한 일 분 내지 이 분 정도 이렇게 익혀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생선들을 이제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학꽁치 같은 경우는 에, 일단 여기 머리 쪽 부분을 잡고 이런 식으로 비늘을 어, 벗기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비늘을 벗긴 상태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여기, 여기 한 가지 칼질을 배 쪽으로 이렇게 쫙 해가지고 이렇게 내장을 뜯어낸 다음 씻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초밥 넣은 거기 때문에 머리를 탁 자릅니다. 그리고 하처럼 생겼을 때 학꽁치죠. 이걸 어, 두고요. 딱 머리에서 꼬리 쪽으로 한 번에 이렇게 자 칼질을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제 보통 학꽁치도 뭐 사분의 일 마리 정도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오늘 통마리 하는 잡는 방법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이, 어, 세장뜨기죠. 이진이산, 예, 마이가 장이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오늘 어, 요 한쪽만 쓰도록 할게요. 새우도 이렇게. 예. 그 다음 여기 에, 내장 뼈를 싹 이렇게 뼈만 살짝 제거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끝에 와서 직선으로 딱 잘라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잡고 꼬리 부분을 잡고 여기에 칼등으로 이렇게 쫙 벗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초밥은 기본 사이즈가 칠, 삼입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칼집을 주고 난 다음에 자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칼집을 쭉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길이 한 칠 이렇게 준비를 해줍니다. 자, 요걸 또 이제 한번 씻어서 사용할 거예요. 자, 새우도 이제 다 됐으면 이제 찬물에다가 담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데칠 걸 데쳤기 때문에 일단 이제 불은 꺼주시고, 자, 새우도 이렇게 찬물에 좀 담가 뒀다가 식으면 이제 이쑤시개를 뽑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흰살 생선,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해서 예, 딱 껍질을 잡고 칼을 딱 넣은 다음에요, 요걸 딱 앞으로 밀면 됩니다. 껍질을 이렇게 벗겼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도미살, 도미살도 예, 여기 껍질을 잡고 딱 칼을 한 대 뚝 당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 생선살들은 한번 어, 물에다가 한번 씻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에다가 음, 청, 청주를 조금 넣으시고, 그 다음에 소금. 청주가 안 나오면 안 넣어도 되고요. 넣었다가 뺄 겁니다. 자, 요걸 예, 이렇게 얼음물이면 더 좋겠죠. 그러면 여기에 나머지 비늘이라든지 예, 그런 것도 다. 학꽁치 같은 경우는 이제 씻어 가지고 이제 이 칼집을 어, 주는 게 원래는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기를 빨리 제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일단 깨끗이 한 다음에 새우도 이제 이렇게 다 됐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새우도 껍질을 어, 벗기도록 할게요. 여기 마지막 어, 마디만 남겨두고 이렇게 싹 벗겨줍니다. 새우를. 네. 자, 그런 다음에 새우 배를 가를 겁니다. 일단 새우를 이쪽에서, 꼬리 쪽에서부터 칼을 딱 넣어요. 그리고 예, 요걸 칼이 삐져나오면 안 돼요. 밖으로. 이렇게 해서 쫙 벌려줍니다. 끝에까지 완전히 이렇게 벌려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초밥 모양으로 딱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끝을 딱 깔끔하게 이런 넣었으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딱 떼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초밥을 지을 접시에다가 일단 네, 여기다 깨끗하게 넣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또 깨끗이 한번 닦고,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런 것도 이제 같이 놔도 됩니다. 초밥 단에, 단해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메타라 그러기도 하고 단해라 그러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본 길이는 칠, 폭은 삼, 예, 그 정도로 어, 자르시면 됩니다. 일단 흰살 생선, 예, 먼저 이렇게 학꽁치는 아까 이렇게 잘랐기 때문에 예, 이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도미 잘라 보도록 할게요. 딱 여기 사십오 도 각도로 다 이렇게 두고요. 약간 이쪽이 예, 지저분하면 한 칼질 해주고, 칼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손은 이렇게 받쳐주고, 이 흰살 생선은 두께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정도로 하면 돼요. 왜냐하면 예, 요게 질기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와서 끝에 와서 딱 세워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해서 예, 끝에 와서 딱 세워서 딱, 예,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예, 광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딱 그대로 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길이 칠 해가지고, 어, 폭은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해서 나중에 절대 이렇게 초밥을 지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단어를 뜨면 됩니다. 요걸 그대로 옮겨서, 어, 이렇게 딱 둡니다. 자, 다음은 이제 문어 손질해 볼까요? 문어 같은 경우도 이제 보통, 어, 이 수시개가 있으면 한번 꽂아 가지고, 어, 요걸 삼십 초 동안 잠깐 뜨-, 간장을 약간 넣은 물에, 에, 살짝 데쳐서 사용하면, 어, 위생적으로도 좀 안전하겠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가운데 느들한 부분을 요렇게 좀 제거를 해줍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좀 깔끔하게 나오니까요, 아무래도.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탁 놓고, 예. 오늘 문어가 너무 마-, 많이 휘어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예, 요것도, 어, 좀 질기기 때문에 이, 삼 센티미터 두께로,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좀 파도 쓰는 모양으로 썰기처럼 이렇게 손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예, 잘라주면 됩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어, 조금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고, 또 이것도 그대로, 어, 초밥용으로 할 겁니다. 자, 이제는, 어, 참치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참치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심줄 반대 방향으로, 자, 요걸 탁 놓고, 예, 비스듬하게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생선은 조금 더 두껍게 도톰하게 썰어도 돼요. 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방어, 방어나 연어 그런 부드러운 생선은 예, 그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에 와서 탁 세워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어, 참치. 그러면 이제, 에, 초밥 지을 준비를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됐는데요. 요것도 이제, 에, 시간 날 때 잘라두, 잘라두시고, 그 다음 와사비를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물 준비하시고 큰 그릇에다가 예, 또 찬물을 조금씩 섞어가면서 약간 묽게, 예, 그렇게 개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 겠으면 이제 요걸, 어, 그릇에, 작은 그릇에, 예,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시고, 네. 그 다음에 손식초도, 어, 만들어 줍니다. 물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해가지고 식초, 어, 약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됐고, 그리고 초밥도 여기, 그리고, 어, 이렇게 와사비 넣고, 예, 이렇게 넣고 밥 넣고, 그리고, 예, 행주 이렇게 닦은 거 넣고, 예, 완성 그릇을, 예, 앞에다 또 이제 세팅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바늘을 여기다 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초밥을 이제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